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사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삼십오 편 삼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백삼십오 편 삼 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아멘. 구약성경 이사야 사십삼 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에서의 포로 생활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바벨론의 노예로 노동의 착취의 삶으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무엇을 위해 살고 왜 살아야 하는지조차 잃어버린 하루하루의 삶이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시기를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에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라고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예전에도 애굽의 노예로 있을 때에 하나님은 모세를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홍해를 건너게 하시며 또 무더운 광야를 거쳐 마침내 약속의 땅인 가나안으로 인도하여 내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때의 일을 기억하지 말며 또 그 옛날에 출애굽의 모든 과정들을 생각조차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과 전혀 다른 방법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실 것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새 일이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예루살렘에게 돌아가게 하고 또 성전을 건축하게 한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전 일인 출애굽 사건보다 더 위대한 방법과 새로운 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 포로에서 구원하여 내신 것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종 노릇에서 또 바벨론의 노예에서 구원하신 것일까요? 먼저 출애굽의 이유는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예배하게 하기 위하여 택하신 민족이며 그의 백성임을 드러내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종살이에서 구원하여 가나안으로 이끄심을 우리에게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또 바벨론 포로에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의 이름과 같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출애굽과 바벨론에서의 모든 구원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함이며 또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백삼십오 편 사 절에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특별한 소유로 삼으신 그 이유가 오늘 본문인 시편 백삼십오 편 삼 절에 드러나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도 여전히 변함없이 하나님의 예배자가 되기 하기 위함이며 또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기 위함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과 이사야서가 또 출애굽기와 모든 성경의 교훈을 따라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함과 같이 우리의 존재 목적이 하나님을 예배한 일을 중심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또 오늘 하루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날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와 찬양이 더욱 힘찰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선을 보이신 하나님으로 나타나심을 오늘 본문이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 예배가 더 감사함으로 채워지기 위하여 우리에게 아름다움을 더하여 주실 것을 오늘 본문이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존재의 목적과 삶의 방향을 뚜렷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또 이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하루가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시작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의 삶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실 선하신 하나님을 만나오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에게 아름다움을 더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시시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며 감사하는 삶의 오늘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